안녕하세요, 지애입니다. 네, 제가 지금 어디에 가고 있냐면요, 바로 먹장 모임에 갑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먹장 모임 조용히 해! 먹장 모임이라 하면 지인들과 함께 저녁 식사 자리가 있었어요. 그때 다 같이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디가 맛있다 어디가 맛있다 얘기하다가 진짜 맛있는 라멘집과 돈가스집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저녁에 먹으면 양심에 찔리니 우리가 아침 겸 점심으로 한번 두 끼를 한번 먹으러 가보자 하고 날을 잡은 게 바로 오늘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 모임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원래 4명이었는데 친한 친구가 일 때문에 아침에 시간을 조정이 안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셋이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벌써부터 설렙니다. 얼른 가서 켜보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어디 뭘 해야 돼요? 뭘 시켰죠, 오빠? 저희?
토종돼지 뒤로.
지우록이 뭐예요, 오빠?
아마 품종 이름일 거야.
아, 이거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치, 그치, 그치.
거기 안심 추가하고 카레.
카레.
카레도 맛있나요?
카레 엄청 맛있지.
설렌다. 여기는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웰컴 드링크도 나옵니다. 진짜 사과 맛, 토마토 맛, 식초 맛.
음.
아, 완전 입맛 돋구는.
진짜 딱 산미 그냥 확 끌어올리네.
어우샤. 나왔습니다. 덥다. 너무
이게 송악농장에서 원래 토종돼지만 이렇게 키우는데 실수로 듀록이랑 토종돼지를 이렇게 교배를 했는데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어요.
실수로 교배했는데 잘 맞아떨어져서.
네, 그 토종돼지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해가지고 시원하고 깔끔하게.
감사합니다. 와, 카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소금, 첫점 소금.
소금.
돈가스 안 같아요, 오빠.
아니, 충격?
우와.
아니, 진짜 맛있다.
음.
아니,
이거 안주하라고 하고 싶다, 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저는 라멘을 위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다 먹은 거 보여줄게.
1차로 돈까스를 먹고 이제 2차로 라멘집에 갑니다. 아, 진짜 배부른데 딱 좋은 배부름이거든요? 아, 너무 맛있는데 뭔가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라멘이 너무 기대돼.
잠시 후 이어서 120m 앞 좌회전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여기 안양인데 안양 오실 일 있으시면 꼭 교카이젠 가보세요. 미쳤습니다. 제가 지금 갈 곳은 라멘 구락부라는 곳인데요. 시오라멘을 먹을지 카이탄을 먹을지 카라이 라멘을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잠시 후.
근데 아까보다 갑자기 약간 볼살이 오른 느낌인데 이 볼살은 아주 좋은 볼살이에요. 맛있는 거 먹고 찐 볼살은 아주 오른 볼살입니다. 그러면 제가 우선 안전운전 할게요. 짠! 시오라멘입니다. 오, 시오라멘은 저 난생 처음 먹어봐요. 먹어볼게요. 오, 엄청 맛있는데? 약간 설렁탕, 곰탕, 닭곰탕.
그냥 맑아가지고.
아, 국물 한 번만 먹어봐도 될까요?
근데 여기 시오에는 어패류도 쓰나 보다.
그럴 것 같은데?
어, 감칠맛이 확 도네.
약간 이 느낌이야. 이건 설렁탕, 곰탕.
<laughs> 갈비탕, 갈비탕.
아, 와, 매콤한 것도 맛있긴 하겠다.
쉽게 내려가. 아까 돈가스가 이제 싹.
딱 내려가겠다. 국물 한번 먹으니까 아, 맛있다. 아, 이거 먹모임 너무 좋다. 네, 지금 라멘도 다 먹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아직 2시입니다. 아, 집에서 이제 딱 한숨 자고 라디오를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든든한 아침 겸 점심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먹방 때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지혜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어디에 가냐면요. 제가 전에 찍었던 숏폼 드라마죠. 태주동생 태희라는 드라마 감독님과 함께 찍었던 배우 친구들과 함께 약속이 있어요. 근데 오늘 마침 딱 조복인 거 있죠? 그래서 닭 한 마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너무 신이 난 나머지 30분 일찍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30분 동안 뭘 할까 고민 중인데 우선 30분 뒤에 다시 켜볼게요. 안녕. 뿅.
찍고 집에 가는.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연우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감독님.
인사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나왔어요, 음식이.
왜 쳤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서 그게 느림이었어. 느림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 한 마리 집이거든요. 사장님, 소금도 좀 4개 주세요.
감동이 있겠어요?
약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후추 아니야 이거?
부추, 부추.
부추, 부추다.
저 여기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5번도 온 적 있어요.
처음 와봐.
여기 그래서 저분도 오셨었어요. 고독한 미식가.
아우, 너무.
그 중랑구에 내가 처음 중랑구 살아. 아, 진짜요?
와, 드디어.
어때요, 어때요? 와, 너무 궁금해.
처음 가. 나와서 대원 실장님이 거기 엔터라고 하고.
떡이랑 만두부터 드시면 돼요.
네.
아, 근데 좀 자기 연기를 안 할 거여서 편 영화?
네.
내가 그때 빌려 했어. 그때는 그거 하기 전이야.
외국인처럼 나온다. 초복?
초복이 처음 생겨봐.
살짝
약간 두바이.
아니, 두바이 쪽, 아니, 그러니까 두바이,
근데 그런 쪽 사람들 좋아할 것 같아.
응.
두바이
야, 내 부자같이 생겼어.
어렸을 때부터 별명이 동남아 리치였어. 동남아 기름 부자 막 이런 왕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동남아가
나 20대 초반 낸다고요? 다시 말해주세요.
10대 초반도 돼 내가 봤을 때.
아, 10대 초반 노래 6학년, 초등학교 6학년 가능?
장화홍련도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너 왜 그렇게 웃어? 너 눈으로 욕하지 마. 솔직히 우리 교복 입혀놓으면 가능해?
어? 안 돼, 안 돼.
가능?
아니, 그러면 열한
롯데월드 간 컨셉으로.
아니. 다 먹었습니다. 다 먹은 거 보여드릴게요.
몰라.
아, 나도 이제 싹싹김치를 배워서 어?
다 먹었습니다.
잠깐만요.
잘 몰라요.
자, 그러면 다들 잘 먹었습니다. 배스킨라빈스 왔어요.
예.
우리 초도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빙수 하나.
어,
네, 고객님. 네, 고객님이래. 어머, 어머, 어머.
아, 나는 오랜만.
빙수 오랜만이야?
자, 지금부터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오, 뭐야?
어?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이거 물을 넣으면 연기가 올라온대.
아, 진짜? 물 더 가지고 올까?
근데 난 내가 생각한 거는 와, 이건데.
와, 내 말이 우리 망고야.
<laughs> 나한테밖에 안 보이는 거야. 또 지애 누나가 드라이 아이스를 꼭 해보고 싶다 그래서 또 물을 받으러 갔습니다.
물 근데 요만큼 주셨고요.
아,
할게요. 어?
와,
와, 맛있게 드세요.
네, 조용히 하고.
와, 커피 맛있다. 어, 되게 감맛 나, 감. 왜 감맛이 나지?
망고 많이 익으면 좀 홍시 맛 나.
그러니까 생망고네. 오히려 좋은 거야.
냉동 아닌 것 같아.
실타래?
너는 많이 갔지?
이건 뭐야? 아, 솜사탕이네.
맛있다.
자, 다 먹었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네, 지금은 여기 여의도 IFC몰에 있는 점보씨푸드. 짜잔. 나 수정이 만나기로 했는데 수정이 오기 전에 메뉴를 한번. 언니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국물도 있어요, 언니?
완전 바쿠테라고.
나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바쿠테. 갈비탕 같다.
어, 바쿠테를 안 해?
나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바쿠테. 싱가포르 가면 다들 먹는 거잖아요, 바쿠테.
오, 그치. 미식을 잘하는걸.
언니 나 바쿠테 완전 알지.
여기 우선 랍스터도 하나 먹어봐.
맛있겠다. 나 침 넘어가. 후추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블랙 페퍼도 맛있어.
얘 조금 매워.
어, 괜찮아. 나 매운 거 좋아해.
너 매운 거 좋아해?
어.
수정이 왔어요.
귀여워. 수정이 보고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와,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대, 언니다.
맛있게 생겼다.
이것도 맛있대.
우와.
네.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다
이게 뭐예요, 언니?
해산물 도넛.
아니, 난 아까
너 이거 고추 더 달라 그럴까?
네.
네. 이건 이제 마요?
나 한 번도 안 찍어.
마요 소스.
마요.
조금 먹어봐. 마요랑 뭐 더 있을 거야, 딴 거.
맛있다. 수정아, 이거 찍어 먹어봐.
그냥 먹어보고, 찍어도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다진 마늘에 볶은 공심채. 아, 공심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어, 맛있어, 맛있어.
그 정도 이상.
말도 안 돼.
먹어볼래?
맛있어, 이거.
마늘?
오늘 맛있더라고.
마늘 너무 맛있다. 밥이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미쳤다.
음.
천천히 드세요.
원래 공심채는 마늘에 볶아야지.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모카포.
아, 모카. 모카 향이 나요.
그래.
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장갑 끼고 먹어야겠는데?
이거
진짜 커피 향이 나.
I will call you tonight. 아하, 바이. 모카폭님은 모카를 살짝 입혔는데 맛있지?
맛있어. 이거 맛있어요.
그지? 먹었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완전 술안주지?
응.
아,
드디어 바쿠테.
왜 이리 좋아해?
이게 진짜 맛있대.
아니, 아, 주면 먹지. <laughs> 발라주면 먹지.
맛있는데?
<laughs>
뭐야? 바쿠테 맛있어. 칠리 crab도 나왔어. 나 이거 언제 다 찍어?
이게 껍데기 넣고 부셔서 드시면 되세요.
네. 이게 mud인데 지금 오늘은 crab 종류가 두 개야. 얘는 mud crab이야. 그러니까
랍스터에 crab에 아주 천국이다, 천국.
이렇게.
이미 잘라져 있는데 혹시나 덜 열리면 하라고. 이미 잘라놓 왔어.
그렇게 잘라 있네 이미.
파오판?
어, 파오판. 자,
할게요.
이게 뭐예요?
누룽지요.
와. 랍죽. 와.
이게 무슨 맛이지? 우와. 맛있어. 와, 언니 이거 누룽지 씹히는 게.
진짜 누룽지 씹히는 게 진짜 맛있어.
내가 왜 좋아하는지 알겠지?
언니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다 먹었다. 수정아 어땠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내가 배가 부르다니.
그러니까.
언니 오빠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점보씨푸드 꼭 오세요. 너무 맛있어요.